일본 여행지 추천. 오사카. 이 활기찬 도시는 맛있는 음식, 쇼핑, 유흥으로 유명합니다. 번화한 도톤보리 지구인 유명한 오사카성을 방문하고 다코야키와 오코노미야키와 같은 현지 별미를 즐겨보세요. 홋카이도. 일본 최북단의 섬은 후라노의 유명한 라벤더 밭과 아름다운 시레토코 국립공원을 포함하여 놀라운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 아름다운 여행지입니다. 나라. 이 고대 도시에는 상징적인 도다이지 사원과 유명한 대불상을 포함하여 일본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아름다운 사원이 있습니다. 또한 도시의 공원과 거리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친근한 사슴을 볼 수도 있습니다. 하코네. 이 경치 좋은 마을은 후지 하코네 이즈 국립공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천연 온천, 아름다운 산의 경치, 후지산의 멋진 전망으로 인기 있는 여행지입니다. 오키나와. 일본 최남단의 오키나와 현은 아름다운 해변, 맑은 바다, 일본과 이웃한 동남아시아 국가로부터 영향을 받은 독특한 문화가 있는 열대 낙원입니다.